만개한 벚꽃 아래 시민들의 편안한 쉼터가 되어주는 이곳 학성공원, 그리고 푸른 동해를 굽어보는 웅장한 석성, 서생포왜성. 울산을 대표하는 이 두 장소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풍경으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걷고 있는 이 땅 아래에 사백삼십 년 전에 비명한 눈물이 묻혀있고 우리가 무심코 즐기는 이 벚꽃이 아픈 역사를 가리기 위해 심어졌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울산의 두 왜성, 그 상처의 기록을 따라가 봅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오십삼 년 임진왜란의 한복판에서 시작됩니다. 왜군 총사령관 가토 기요마사는 조선 남해안 요충지에 그들의 야욕을 위한 발판을 세웁니다. 바로 서생포 왜성입니다. 성을 자세히 보면 성벽 일부가 돌출되어 있어 어느 방향에서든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일본식 축성법 요카가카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성을 쌓기 위해 수많은 조선 백성들이 강제동원되었습니다. 심지어 인근에 있던 호진성의 석재까지 가져다 썼다는 기록은 당시 그들이 얼마나 무자비하게 이 땅을 유린했는지 보여줍니다. 이곳은 단순한 군사기지를 넘어 명나라와 강화 협상에 오갔던 외교의 무대이기도 했지만 결국 협상은 결렬되고 전쟁의 비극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칠 년 겨울 가토 기요마사는 더 깊숙한 내륙, 바로 이곳에 또 하나의 성을 쌓습니다. 지금의 학성공원 울산 왜성입니다. 놀랍게도 이 성은 울산 읍성의 돌을 빼내어 단 두 달 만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임진왜란 칠 년 역사상 가장 참혹했던 전투, 제이 차 울산성 전투가 벌어집니다. 성을 포위한 조명연합군은 무리한 공격 대신 성의 보급로와 식수를 모두 차단하는 고사작전을 펼칩니다. 급하게 지어진 성 안에는 우물이 없었습니다. 식수와 식량이 끊긴 성 안에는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가토 기요마사를 비롯한 왜군들은 굶주린 끝에 말을 잡아 그 피를 마시고 심지어 성벽의 흙을 물에 풀어 마시며 버텼다고 합니다. 이때의 처절한 경험은 가토 기요마사에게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훗날 일본으로 돌아간 그는 자신의 성 구마모토 성을 지을 때 성 안에 무려 백이십 개가 넘는 우물을 파고 비상식량을 쓰기 위해 성내에 은행나무를 대량으로 심었으며 심지어 다다미 속을 먹을 수 있는 토란줄기로 채워넣기까지 했습니다. 울산에서의 끔찍했던 기억이 일본의 성 건축 방식까지 바꿔버린 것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백 년 뒤 일제강점기에 이 상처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일본인들은 천구백십칠 년 울산 성지회를 조직하고 울산 왜성을 가토 기요마사의 혼이 깃든 성지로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기존의 상수리나무, 아카시아 나무를 베어내고 그 자리에 일본을 상징하는 벚나무와 단풍나무를 심었습니다. 침략의 상징이었던 장소를 일본식 공원으로 만들어 그들의 승리를 기념하고 관광명소로 홍보했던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이런 움직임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울산 왜성은 점차 학성공원이라는 이름 아래 본래의 역사를 잃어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곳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하고 역사의 숨결을 느낍니다. 하지만 무심코 지나치는 이 풍경 속에는 침략의 아픔과 그것을 지우려 했던 또 다른 폭력의 역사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 공간을 둔 기억의 충돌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토 기요마사는 임진왜란을 이끈 명장이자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 이곳은 침략의 상처가 아닌 가토의 혼이 깃든 성지이자 이제는 일본 본토에서도 보기 드문 축성술의 흔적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도 수많은 일본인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으며 심지어 얼마 전에는 이곳에 가토의 동상을 세우려다 시민들의 거센 반발로 무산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서생포 왜성과 울산 왜성 이 두 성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분명합니다. 꽃은 해마다 피고 지지만 이 상처의 땅을 과연 우리는 무엇으로 또 어떻게 기억해야 하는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